거만한 바이커들이 무력한 10대를 몰아넣다 그가 버튼을 누르자 그들의 오토바이가 폭발한다. 번화한 도심 한가운데 높은 빌딩들과 넓은 공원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작은 동네 하모니 그로브가 있었다. 평화로운 이름과는 달리 이 지역은 몇 년 동안 공포와 협박에 시달려왔다. 그 원인은 바로 도로를 지배하는 악명 높은 오토바이 폭력단 블랙 바이퍼였다. 블랙 바이퍼는 하모니 그로브에서 위협적인 존재였다. 그들은 빛나는 오토바이를 타고 좁은 골목을 질주하며 가죽 재킷에 구렁이가 휘감긴 로고를 새겨넣은 채 나타났다. 이 폭력단을 이끄는 레이저는 차가운 눈빛과 잔인한 미소를 지닌 남자였으며 동네 사람들을 괴롭히고 작은 상점들에서 돈을 갈취하며 그들이 원하는 대로 동네를 지배하고 있었다. 혼란과 공포 속에서 리암이라는 조용한 소년은 하모니 그로브의 거리를 걸어 다녔다. 리암은 이 동네에서 자라며 블랙 바이퍼가 점점 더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모습을 helplessly 지켜봤다. 그는 친구들과 이웃들이 폭력단의 끊임없는 괴롭힘에 두려워하며 고개를 떨구는 모습을 자주 봤다. 리암 자신도 여러 번 폭력단의 타깃이 되었다. 그들은 리암의 중고옷, 닳아빠진 운동화, 그리고 온화한 성격을 비웃었다. 특히 레이저는 리암을 괴롭히는 데 즐거움을 느끼는 듯 그를 밀쳐내고 보호비라며 돈을 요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암은 폭력단에 의해 자신의 정신이 꺾이는 것을 거부했다. 그는 몇 명의 가까운 친구들, 그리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엄마의 변함없는 지원에서 위안을 찾았다. 리암의 엄마, 사라는 항상 그에게 정당한 일을 위해 싸우라고 가르쳤다. 어느 운명적인 오후, 리암이 학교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 그는 블랙 바이퍼들에 의해 둘러싸였다. 그들의 오토바이는 마치 상어처럼 리암을 둘러싸고 있었다. 레이저는 오토바이에서 내리며 리암에게 다가갔다. 그의 얼굴엔 잔인한 미소가 떠 있었다. 아, 아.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봉이네. 레이저는 경멸 어린 목소리로 비웃으며 말했다. 돈은 있나, 꼬마? 리암은 당당히 서 있었다. 그의 가슴은 두근거렸지만 그는 레이저가 요구하는 돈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폭력단의 요구에 굴복하는 것이 더 큰 괴롭힘을 초래할 뿐임을 잘 알고 있었다. 돈은 없어. 리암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절대로 줄 일도 없어. 너희는 사람들에게 이런 짓을 계속할 수 없어, 레이저. 그건 잘못된 거야. 레이저의 눈이 좁아지며 한 걸음 더 다가왔다.
그의 주먹은 양옆으로 꽉 쥐어져 있었다. 너, 정말 대단한 배짱이네. 나에게, 우리에게 맞설 수 있다고 생각하나? 다른 바이퍼들이 다가오면서 그들의 웃음소리는 비웃음과 냉소로 가득 찼다. 리암은 갑자기 용기가 솟구쳤다. 그는 주머니 속에서 작은 장치를 꺼내 들었고 그것을 손에 꽉 쥐었다. 나는 혼자서 너희에게 맞설 수 없을지 모르지만, 리암은 점점 더 강해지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나는 혼자가 아니야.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리암은 결연한 눈빛으로 장치에 숨겨진 버튼을 눌렀고 그 순간 주변은 폭발적인 혼란에 휩싸였다. 블랙 바이퍼의 오토바이들이, 그들의 권력과 위압의 상징이었던 오토바이들이 불타오르며 폭발했다. 그 폭발은 거리를 흔들어 놓았고 바이퍼들은 날아가며 깜짝 놀랐다. 연기가 걷히고 레이저와 그의 일당은 그들의 오토바이가 잿더미로 변해 있는 모습을 보고 충격에 빠졌다. 리암은 심장이 뛰는 채로 그 혼란 속에서 굳건히 서 있었다. 그의 입꼬리에는 작은 미소가 떠올랐다. 그리고 그렇게 한 동네의 자유를 위한 싸움이 시작되었고 이 싸움을 이끌 주인공이 등장했다. 폭발이 일어난 후 거리는 묘한 정적에 휩싸였다. 블랙 바이퍼들의 얼굴은 분노와 불신으로 일그러졌고 그들의 시선은 리암에게 쏠렸다. 리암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고 손에는 여전히 그 신비한 장치를 움켜잡고 있었다. 레이저는 분노로 불타는 눈빛을 쏘며 주먹을 꽉 쥔 채 리암에게 다가갔다. 이 작은 놈, 레이저는 낮고 위협적인 목소리로 으르렁거렸다. 너가 이렇게 우리를 가만두고 갈 수 있다고 생각하나? 우리 오토바이를 부숴놓고 그냥 가겠다고? 리암은 가슴이 쿵쾅거리는 가운데 레이저의 눈을 피하지 않고 응시했다. 저 혼자 한 일이 아니에요. 리암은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다. 이제 더 이상 당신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레이저. 우리 모두 그렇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주변 건물들의 문이 한꺼번에 열리며 하모니 그로브의 주민들이 거리에 쏟아져 나왔다. 주민들은 어깨를 나란히 맞대며 결연한 표정으로 리암과 블랙 바이퍼들 사이에 인간의 벽을 만들어섰다. 그 사람들 중에는 리암의 엄마, 사라도 있었다. 그녀는 자랑스러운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당신들의 괴롭힘과 협박을 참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맑고 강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 이 동네를 떠나세요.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마세요. 레이저는 분노에 찬 얼굴로 한 걸음 내딛었지만 주민들이 밀려들며 그를 빠르게 물리쳤다.
다른 블랙 바이퍼들도 주민들의 단호한 표정을 보고 한 발짝 물러섰고 그들의 기세는 잠시 주춤했다. 바이퍼들이 물러서자 리암은 어깨에 손을 느꼈다. 그는 돌아보았고 그곳에는 푸른 눈을 가진 검은 머리에 키 큰 남자가 서 있었다. 그 남자는 자신을 마르커스라고 소개하며 리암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냈다. 잘했어, 꼬마. 마르커스는 깊고 안정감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넌 진정한 용기를 보였어. 그 괴물들에게 맞서 싸운 거지. 리암은 자부심으로 가슴이 벅차오르며 마르커스에게 미소를 되돌려주었다. 당신 없이는 할 수 없었어요. 리암은 손에 쥐고 있던 장치를 가리키며 말했다. 이게 없었으면요. 마르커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표정을 진지하게 바꾸었다. 그 장치는 시작에 불과해, 그가 말했다. 블랙 바이퍼들로부터 하모니 그로브를 지키려면 할 일이 많아. 그 후 몇 주 동안 리암과 마르커스는 동네 방어를 강화하기 위해 함께 노력했다. 그들은 주민 감시 그룹을 조직하고 보안 카메라를 설치하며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안전한 집을 만들었다. 하모니 그로브의 사람들이 하나로 뭉치자 그들의 동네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거리마다 깨끗함이 넘쳐났고 공원에는 웃음소리 가득한 아이들이 뛰어놀았다. 그리고 주민들 사이에 상호 협력과 단결의 정신이 피어났다. 한때 조용하고 내성적이었던 소년 리암은 이제 그 변화의 중심에 있었다. 그는 동네의 리더가 되어 각종 행사와 집회를 조직하며 용기와 결단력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하지만 하모니 그로브가 번창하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블랙 바이퍼들의 그림자는 여전히 수평선 너머에 어른거렸다. 레이저는 패배의 치욕과 분노에 찬 상태로 복수를 맹세했다. 그는 리암과 그 동네가 자신에게 맞서 싸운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결심했다. 어느 날 밤, 리암이 주민회의를 마친 후 집으로 가던 중 그는 블랙 바이퍼들에 의해 또다시 둘러싸였다. 그들의 얼굴은 악의로 일그러져 있었고 레이저는 그 앞에 나서며 잔인한 미소를 지었다. 너희가 우리를 이렇게 쉽게 없앨 수 있을 거라 생각했냐? 레이저는 웃으며 손가락을 꺾었다. 너는 이 동네 사람들을 우리에게 맞서게 만들고 그냥 무사히 가겠다고? 리암은 가슴이 쿵쾅거렸고 주머니 속에서 장치를 찾으려 했으나 그것은 사라지고 없었다. 그는 레이저를 바라보며 눈이 커지며 두려움이 밀려왔다.
이거 찾고 있었냐? 레이저는 장치를 들어보이며 그것을 주먹으로 부숴버렸다. 이제 너는 혼자야, 꼬마. 더 이상 속임수도 지원도 없어. 이제 너와 나, 그리고 내 일당뿐이야. 블랙 바이퍼들이 다가오면서 주먹을 들어올리고 그들의 눈은 악의로 번뜩였다. 리암은 곧 다가올 고통을 준비하며 머릿속에서 어머니, 친구들, 그리고 자신이 지키고자 했던 동네가 떠올랐다. 하지만 첫 번째 주먹이 그의 몸에 떨어졌을 때 리암은 절망에 굴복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는 하모니 그로브의 힘은 장치나 무기가 아니라 끊을 수 없는 공동체의 유대와 인간 정신의 힘에 있음을 알았다. 폭행은 참혹했다. 블랙 바이퍼들의 각 주먹은 그들의 잔인함과 분노를 증명하는 불타는 증거였다. 리암은 온몸이 멍들고 정신은 흐릿해지며 차가운 도로에 웅크리고 있었다. 그의 숨은 헐떡이며 의식을 유지하려 애썼다. 고통 속에서 그는 레이저의 조롱 섞인 웃음을 들을 수 있었다. 그 소리는 유리 파편처럼 그의 귀를 갈갈이 찢었다. 이제 그렇게 강하지 않지, 꼬마. 레이저는 비웃으며 그의 발이 리암의 갈비뼈에 맞는 소리가 끔찍하게 울려 퍼졌다. 하지만 시야가 흐려지고 힘이 빠져도 리암은 하나의 불굴의 진리를 붙잡고 있었다. 하모니 그로브의 힘은 어떤 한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끊을 수 없는 유대에 있다는 사실이었다. 마치 이 깨달음에 의해 불러낸 듯 갑자기 목소리들이 밤을 가르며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그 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강해져 갔다. 리암은 깜빡이는 눈을 뜨며 결단력과 정의의 분노가 새겨진 얼굴들이 그를 향해 밀려오는 것을 보았다. 그들 중 앞에 서 있던 사람은 마르커스였다. 그의 푸른 눈은 강렬한 열기로 타오르고 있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 리암과 블랙 바이퍼들 사이에 서며 그 자세는 흔들림 없이 단단했고 그의 목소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 그만해. 그는 레이저를 바라보며 외쳤다. 너희들은 이 동네에서 너무 오랫동안 약자들만 괴롭히고 약탈해왔어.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짓은 못한다. 우리는 하나가 되어 너희의 폭압에 맞서 싸운다. 이제 물러나라. 마르커스의 말에 용기를 얻은 주민들은 한 목소리로 반발하며 앞으로 나아갔다. 그들의 목소리는 쇠처럼 강하고 귀를 찢을 듯한 함성으로 거리를 가득 채웠다. 블랙 바이퍼들은 주민들의 결연한 의지 앞에서 퇴보하기 시작했고 그들의 웃음은 점점 더 불확실하고 두려운 표정으로 바뀌었다. 레이저는 분노에 찬 얼굴로 마르커스를 향해 돌진했다.
그의 주먹은 마지막 절망적인 공격을 향해 올려졌다. 하지만 마르커스는 수년간 다져온 훈련으로 그 공격을 가볍게 피하며 자신의 주먹이 레이저의 턱에 빠르게 맞는 것을 느꼈다. 레이저가 땅에 쓰러지자 나머지 블랙 바이퍼들은 도망치기 시작했다. 그들의 리더가 쓰러지자 그들의 충성심은 사라졌고 거대한 반대의 물결에 압도당한 채 전멸했다. 하모니 그로브 사람들은 승리의 기쁨에 들뜬 채 리암을 둘러싸며 그를 일으켰다. 그들의 손길은 부드러웠고 리암은 그들의 도움으로 힘겹게 일어섰다. 리암의 어머니 사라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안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며 감정이 담겨 있었다. 너무 자랑스러워, 리암. 그녀는 속삭이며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었다. 너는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옳은 일을 위해 싸웠어. 우리가 본 진정한 용기와 힘을 보여줬단다. 리암은 사랑과 감사로 가득 찬 마음으로 어머니를 안아주며 미소를 지었다. 그의 눈에는 새로 얻은 목적이 담긴 빛이 빛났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그는 하모니 그로브 주민들의 사랑과 지원을 받으며 더 이상 혼자 싸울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후 몇 달 동안 리암과 마르커스는 블랙 바이퍼의 패배 이후 형성된 단합과 회복력의 기반 위에 계속해서 작업을 이어갔다. 그들은 주민들을 위한 각종 행사와 프로젝트를 조직하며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평화와 번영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함께 일할 수 있도록 이끌었다. 하모니 그로브는 그들의 지도력 아래에서 꽃을 피웠고 리암은 자신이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성장해갔다. 그는 대중연설에 대한 열정을 발견하고 자신의 목소리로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을 고양시켰다. 그는 동정과 공감의 가치를 배우며 소외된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친구와 지원을 제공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는 블랙 바이퍼들의 폭압의 시대에서 배운 교훈을 결코 잊지 않았다. 그는 진정한 힘은 폭력이나 협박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다. 진정한 힘은 인간 정신의 힘에 있고 그것이 가장 큰 도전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리암은 한때 부끄러워하고 숨고 싶어 했던 소년에서 이제는 진정한 리더로서 한 무리의 사람들을 이끌며 큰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를 울렸다. 그가 바라본 수많은 얼굴들은 그가 지켜낸 공동체의 불굴의 유대와 인간의 마음의 지속적인 힘을 증명하는 증거였다. 그리고 그는 가슴 속에서 타오르는 확신처럼 하모니 그로브는 더 이상 두려움과 어둠의 장소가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빛을 주는 등대가 될 것임을 알았다.
몇 달이 지나면서 하모니 그로브는 리암과 마르커스의 지도 아래 계속해서 번영했다. 한때 외면당했던 거리는 이제 화려한 꽃상자들로 가득했고 그들의 화려한 꽃들은 공동체의 새로워진 자긍심과 목적의식을 증명하는 상징이었다. 블랙 바이퍼들은 그들의 힘이 꺾이고 조직이 해체되면서 이제는 쓰디쓴 기억에 불과했다. 그들은 이제 동네의 어두운 구석에서 속삭여지는 교훈적인 이야기로 남아있었다. 하지만 하모니 그로브가 새롭게 얻은 평화와 번영의 빛 속에서 행복을 누리고 있던 동안에도 리암은 싸움이 결코 끝나지 않았음을 알았다. 그는 레이저와 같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어둠을 보았다. 권력과 통제에 대한 갈망은 심지어 가장 문명화된 사람들조차 상상할 수 없는 잔혹한 행동으로 몰고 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어둠이 존재하는 한 약하고 취약한 사람들을 착취하려는 이들이 언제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다. 이 지식이 리암을 더욱 분발하게 만들었다. 그는 단지 강한 공동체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자비롭고 정의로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노력했다. 그는 식량 기부 행사와 일자리 박람회를 조직하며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길을 제시했다. 또한 그는 지역 학교들과 협력하여 창의력과 비판적 사고를 장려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다음 세대의 마음을 키우며 학습에 대한 사랑과 사회적 책임감을 심어주었다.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리암은 마르커스의 변함없는 지원에 의지했다. 마르커스는 신비한 존재처럼 리암의 멘토일 뿐만 아니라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로 자리 잡았다. 마르커스는 그의 차가운 푸른 눈과 고요한 강함을 지닌 인물로 주변 사람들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능력이 거의 초자연적인 것처럼 보였다. 그는 가장 강한 외모 뒤에 숨겨진 두려움과 고통을 감지할 수 있었고 그 통찰력을 이용해 리암이 공동체의 상처를 치유하도록 도왔다. 리암과 마르커스는 하모니 그로브에서 오랫동안 갈라졌던 다양한 그룹들 사이에서 다리를 놓기 위해 함께 노력했다. 그들은 젊은 사람들과 노인들, 부유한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 새로운 이들과 오래된 주민들을 한자리에 모았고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단합과 공동의 목적의식을 강화했다. 하지만 하모니 그로브가 그들의 지도 아래 번영하면서도 리암은 공동체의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 점차 커져가는 불안감을 감지할 수 있었다. 이웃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에 불만을 품고 예전의 방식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속삭임이 들려왔다. 처음에는 리암은 그런 속삭임을 불만을 품은 소수의 사람들, 중요한 변화에 따르는 불가피한 반발일 뿐이라며 무시하려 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고 몇 달이 지나면서 그는 자신이 받은 저항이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넓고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그 중에는 리암을 상습적인 젊은 혈기 넘치는 인물로 보며 공동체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자격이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다. 마르커스의 신비로운 과거와 그가 그들의 모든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단순히 변화가 두려운 사람들이 있었다. 그들은 변하지 않는 안정된 상태를 고수하고 싶어 했으며 그것이 하모니 그로브가 겪었던 고통과 불공정함을 눈감고 지나가게 만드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익숙한 안락함을 떠나지 않으려 했다. 이런 갈등이 커져가면서 리암은 새로운 도전들에 직면하게 되었다. 그 도전들은 그가 그토록 애썼던 동네의 근본적인 결속을 위협하는 것이었다. 어느 늦은 밤, 리암은 작은 아파트에서 보고서와 문서들을 검토하며 앉아 있었다. 그가 다음에 해야 할 결정을 떠올리며 고민에 빠져 있을 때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그를 깨웠다. 리암은 일어나서 문을 열었고 그의 마음은 다가올 결정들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문을 열고 나가자 그의 눈앞에 그가 상상할 수 없는 장면이 펼쳐졌다. 그곳에는 블랙 바이퍼의 리더였던 네이저가 서 있었다. 그는 예전에 그가 가장 두려워했던 인물로 잔인한 비웃음을 띠며 리암을 마주했다. 안녕, 리암. 네이저는 음흉하게 말했다. 나 기억나? 리암은 가슴이 쿵쾅거리고 네이저의 갑작스런 등장에 그의 머리는 온통 혼란스러웠다. 그는 네이저의 복귀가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가 애써 만든 이 동네의 연약한 평화가 이제 실낱 같은 실로 이어져 있다는 걸 알았다. 두려움과 의심이 그의 마음을 파고들 때 리암은 또 다른 감정을 느꼈다. 그것은 조용하지만 확고한 신념, 그 누구도 이 동네의 꿈을 망치게 두지 않겠다는 의지였다. 리암은 문 앞에 서서 예전에 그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상징했던 사람을 마주하고 있었다. 네이저는 그가 앉을 자리를 물어보듯 문을 지나쳐 리암의 작은 아파트 안으로 들어갔다. 좋은 곳이네. 네이저는 비웃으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예전보다는 꽤 나아졌네? 리암은 두려움과 결단력이 섞인 표정으로 네이저를 바라보며 말했다. 뭐가 필요하냐, 네이저. 그의 목소리는 속의 혼란을 숨기고 고요하고 단호하게 나왔다. 네이저는 입가에 잔인한 미소를 띠며 리암에게 다가갔다. 내가 원하는 것은, 네이저는 입술을 비틀며 속삭였다. 하모니 그로브, 그리고 너와 내 그 귀찮은 친구가 내 길을 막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 리암은 그 말이 뜻하는 바를 깨닫고 가슴이 무거워졌다. 그러나 그는 고개를 젓고 조용히 말했다. 하모니 그로브는 내 것이 아니야, 네이저. 그는 확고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곳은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의 것이다. 그들이 이곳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해왔어. 레이저는 분노에 찬 눈빛으로 리암의 목덜미를 움켜잡았다. 그의 손은 단단히 쥐어져 있었다. 내가 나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냐? 레이저는 낮고 위협적인 목소리로 으르렁거렸다. 너와 네 착한 사람들만으로 블랙 바이퍼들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하지만 리암은 두려움을 떨쳐내고 확고한 신념으로 레이저의 눈을 응시했다. 우리는 이미 막았어. 그는 강한 믿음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싸울 거야. 하모니 그로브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몇 번이라도. 레이저는 분노로 일그러진 얼굴을 하고 주먹을 들어 올렸다. 그러나 그가 손을 내리치려는 순간 그 긴장감을 깨는 목소리가 방안을 가득 채웠다. 그만해, 레이저. 리암과 레이저는 동시에 목소리가 나온 곳을 돌아보았다. 마르커스가 문 앞에 서 있었다. 그의 푸른 눈은 조용하면서도 강렬한 열기로 빛나고 있었다. 마르커스는 한 걸음 내딛고 리암과 레이저 사이에 서며 단호한 자세를 취했다. 기회를 줬었어, 레이저. 마르커스는 그의 목소리가 확신에 찬 톤으로 말했다. 넌 변화의 일원이 될 수도 있었고 더 나은 무언가의 일부가 될 수도 있었어. 하지만 내가 선택한 건 과거의 방식에 매달리고 이 공동체의 고통과 고난만을 가져온 권력과 폭력이었다. 레이저는 마르커스를 향해 멸시의 표정을 짓고 그의 발 앞에 침을 뱉었다. 너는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냐? 그는 으르렁거리며 손에 주먹을 쥐었다. 내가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걸 너에게 들을 자격이 있냐? 하지만 마르커스는 흔들리지 않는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다. 나는 너보다 낫지 않아, 레이저. 마르커스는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단지 구속의 힘을 믿고 가장 잃어버린 영혼도 빛을 찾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야. 레이저는 마르커스의 흔들리지 않는 신념 앞에서 잠시 움찔하며 한 걸음 물러섰다. 그의 눈은 리암과 마르커스를 번갈아 보며 그들이 승리한 것처럼 느꼈지만 여전히 분노가 그를 사로잡고 있었다. 이건 끝난 게 아니야. 그는 낮고 위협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이겼다고 생각하지만 블랙 바이퍼들은 아직 끝내지 않았다. 그 말과 함께 레이저는 턴을 돌며 아파트를 떠났다. 그의 발자국 소리는 복도를 가득 채우며 다가올 전투의 예고처럼 울려 퍼졌다.
리암은 안도의 숨을 내쉬며 복잡한 감정 속에서 마르커스를 바라보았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하죠? 리암은 거의 속삭이듯 물었다. 마르커스는 고요하지만 결연한 표정으로 리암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우리가 항상 해왔던 대로 하면 돼. 마르커스는 그의 목소리가 차분하고 확신에 차 있었다. 우리는 함께 서서 우리가 믿는 것을 위해 싸운다. 햇살이 하모니 그로브를 비추며 조용한 거리 위로 따스한 빛을 내려보냈다. 리암과 마르커스는 함께 서서 그들의 눈은 지평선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들은 너무나 많은 것을 이뤄냈고 사랑하는 공동체의 평화와 번영을 가져오기 위해 너무나도 치열하게 싸워왔지만 그들은 여전히 마지막 전투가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레이저는 리암과 마르커스를 향한 증오로 불타는 마음을 품고 있었다. 그는 블랙 바이퍼들의 잔존 세력을 모아 하모니 그로브로 다시 돌아가 마지막 절망적인 전투를 준비하고 있었다. 리암은 그가 지고 있는 책임감에 눌려 무겁게 가슴을 내쉬며 마르커스를 바라보았다. 우리가 그들을 막을 수 없다면 어쩌죠? 리암은 거의 속삭이듯 말했다. 우리가 그토록 싸워왔고 이룬 것들이지만 레이저와 블랙 바이퍼들이 결국 우리가 만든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도 있잖아요. 마르커스는 진지하고 단호한 표정으로 리암에게 손을 올렸다. 그의 손길은 폭풍 속에서 의지할 수 있는 고요한 닻처럼 따뜻하게 느껴졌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 마르커스는 그의 목소리도 단단하고 확신에 찼다. 우리는 너무 멀리 왔고 너무 많은 것을 이뤄왔어. 이제 두려움과 의심에 휘둘릴 순 없어. 리암은 마르커스의 확고한 신념에 의해 결심이 더욱 굳어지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턱은 결연하게 다물어졌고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강해졌다. 맞아요. 리암은 말했다. 우리는 이미 더 어려운 상황을 이겨냈어요. 이번에도 다를 게 없을 거예요. 리암과 마르커스는 함께 힘을 합쳐 블랙 바이퍼들과의 마지막 전투를 준비하기 위해 하모니 그로브 사람들을 조직했다. 그들은 순찰대와 감시를 세우고 방어막과 안전한 집을 마련하며 모든 주민들이 다가오는 전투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왔다. 하모니 그로브의 공기는 점점 더 긴장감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블랙 바이퍼들의 존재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의 위협은 여전히 동네의 어두운 구름처럼 드리워져 있었다. 그리고 어느 조용한 일요일 아침, 마침내 폭풍이 터졌다. 오토바이 엔진의 굉음이 고요함을 깨뜨리며 점점 커지고 위협적인 소리로 다가왔다. 리암과 마르커스는 가슴이 두근거리며 방어선을 향해 달려갔다. 그들은 온몸으로 다가오는 위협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전투는 격렬하고 피비린내 나는 싸움이었다. 블랙 바이퍼들은 증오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어 마치 살아남기 위해 싸우는 짐승처럼 싸웠다.
그러나 하모니 그로브의 사람들은 단결된 의지와 공동체의 끈끈한 유대로 단단히 버텼다. 그들은 모든 공격을 맞받아쳤고 결코 무너지지 않겠다는 결심으로 싸웠다. 리암은 땀과 흙으로 더럽혀진 얼굴을 한 채 마르커스와 함께 싸웠다. 그들의 움직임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블랙 바이퍼들을 한 발자국씩 밀어냈다. 그들은 자신의 집을 위해, 가족을 위해, 그리고 어두운 시절을 견디게 해준 더 나은 미래의 꿈을 위해 싸우고 있었다. 그리고 하모니 그로브 역사에서 영원히 새겨질 순간이 다가왔다. 리암과 레이저는 마주했다. 그들의 눈은 마지막이고 운명적인 대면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레이저는 증오와 분노로 일그러진 얼굴을 하고 리암에게 돌진하며 그의 칼을 태양빛 속에서 번쩍였다. 하지만 리암은 수개월간의 훈련과 준비로 단련된 반사신경으로 칼을 피하고 자신의 주먹이 레이저의 턱에 맞는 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는 끔찍하게 울려 퍼졌다. 레이저가 땅에 쓰러지자 싸움의 힘이 그의 몸에서 빠져나갔다. 리암은 그 위에 서서 숨을 헐떡이며 감정을 억누르며 그를 내려다보았다. 그는 한때 자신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상징했던 남자를 보고 있었고 이제 그가 본 것은 괴물이 아니라 자신의 증오와 절망에 의해 파괴된 부서진 불쌍한 존재였다. 그 순간 리암은 전투가 끝났다는 것을 직감했다. 블랙 바이퍼들은 그들의 리더가 패배하고 그들의 조직이 흩어지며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하모니 그로브의 사람들이 방어선과 안전한 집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그들의 얼굴에는 안도와 기쁨이 섞인 표정이 떠올랐다. 리암과 마르커스는 함께 서서 승리와 단결의 상징으로 팔을 들어 올렸다. 그들은 옳은 싸움을 했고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바라본 바다 같은 얼굴들은 자신들이 지키고자 했던 사람들, 보호하고 봉사할 사람들의 얼굴이었다. 리암과 마르커스는 이제 하모니 그로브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임을 알았다. 그들은 이 전투와 역경 속에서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했다. 그 공동체는 자비, 단결, 희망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기반 위에 세워졌다. 그리고 이 가치들이 지속되는 한 하모니 그로브의 사람들은 결코 서로를 갈라놓을 수 없을 것이다.